뭘 하고 놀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운동화를 한번 다 꺼내봤어요. 한정판으로 나왔었어요. 골든구스 스와로브스키가 붙어있어요. 톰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소매끝 뒷모양에서 여기 이렇게 딱 올라오면 이제 그게 톰브라운이다. 빈티지하게 이렇게 있죠. 17살 샤넬이라고 써있어요. 여기에 에르메스 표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LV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스웩, 그렇죠. 엄청 귀엽죠? 시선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신어. 감독님 왜 웃어요? 안젤리나 비웃는 거야 지금? 이렇게 <laughs> 어떻게 대충 넘어가 보려고 그랬더니 안 되네요. 여자 GD. <laughs> 뭐 사이즈를 바꾼다, 뭐 한다, 뭐 옷 사이즈도 아니고 말이야. 신발 사이즈도 아니고 말이야. 하루 이틀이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까 인트로를 <laughs> 했는데 우리 감독님이 오늘 막 땀을 그렇게 많이 흘리시면서 사이즈를 바꿔야 되겠다. 얼굴이 안 예쁘게 나온다. 안젤리나를 사랑해주시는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오늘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laughs> 뭐를 할까? <laughs> 우리 감독님하고 사인이 왔는데 지금 머리 좀 잘해라. 요 앞에 머리 영구머리 됐다. 이 내가 머리를 <laughs> 어저께 잘랐는데 여기 옆에 이렇게 애교머리를 자르면 확실히 조금 더 나이도 어려 보이고 이쁜 것 같아서 애교머리 잘라달라 그랬더니 여기 머리가 좀 잘못 잘라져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가렸습니다. 우리 핑크님들하고 뭘 하고 놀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운동화를 한번 다 꺼내봤어요. 여러분과 한번 이 시간을 즐겨볼까, 운동화와 함께. 예, 그래서 오래된 것도 있고 또 최근 것도 있고. 아시죠? 안젤리나는 너무 최근 것만 좋아하기도 하지만 예, 옛날 것도 많이 갖고 있다. 요즘 막 뭐 세균이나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예민하시잖아요. 그래서 막 또 손소독도 하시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제가 장갑을, 네, 수술할 것도 아니지만, 네, 장갑을 준비했어요. 남들이 보면 지금 이제 의학 유튜브 찍는 줄 알 거예요. 손만 보면 지금. 근데 사실 지금 운동화를 지금 하고 있어요. 저쪽에 보면은 되게 약간 빈티지하죠. 엄청. 예, 그래서 이제 저게 굉장히 오래됐어요. 요즘도 그렇지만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 나오면 줄 서서 막 사고 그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굉장히 웨이팅하고 막 그거 꼭 구해주세요 막 해서 샀던 그 <laughs> 운동화예요.
몇 살이에요?
아, 요게 한 17, 17살 정도 그렇게 됐을 거예요, 아마.
굽 높은 거를 안 신으려고 하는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이제 다리에 힘이 떨어지면서 <laughs> 이제 자꾸 휘청거릴 때가 있어가지고 삐딱하면 이제 넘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위험합니다. 근데 이제 요게 신으면 굉장히 장점은 있죠. 여러분들 아시죠? 굉장히 롱다리로 보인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엄청 커졌잖아요. 그러면 비율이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이게 가장 오래된 운동화 같아요. 여기 보면 되게 귀여운 곰돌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너무 귀여워서 사긴 샀는데 안 신었어요. 한 번 정도 신었을래나? 여기 보면 깨끗하잖아요. 근데 이게 아마 산지 거의 한 10년 정도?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중학생 정도? 친구들이 신을래나? <laughs> 신을 것 같은데. 감독님 왜 웃어요? 안젤리나 비웃는 거야 지금? 요즘은 개성시대라서. 네?
제가 딱 말했던 느낌이잖아요. 이거 봐요. 10년 전에 샀는데 지금 신어도 전혀 손색이 없지 않나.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네요. 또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laughs> 신어.
왜 아니야? 나 리얼이야 진짜.
엄청 귀엽죠?
진짜 귀여워요.
네, 그래서 시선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운동화예요. 잘 보면 감각적이고 잘못 보면 약간 좀 오바스럽긴 해요. 사실. 근데 약간 패셔니스타의 길을 걸으려면 이렇게 어? 그죠? <laughs> 왜 웃어요, 감독님? <laughs> 귀엽잖아요?
네.
절묘하게 잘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신으면 <laughs> 여자 GD? <laughs> 요거는 이제 얼마 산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이렇게 신으면 약간 스웩 있게 조금 그렇죠. 옷에 따라서 또 옷 컬러에 따라서 이 운동화도 사용 용도가 틀리다고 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루비통 신어봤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막 신어야 될 계절이에요. 이제 조금만 이제 더 추워지면 이제 신어야 되는데 요거는 약간 캐시미어 털이 이렇게 앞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쿠치넬리. 제가 원래 3, 5를 신는데 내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가 없을 때는 제가 안에 양말을 신고 이걸 신어요. 그러니까 조금 너무 작은 거는 문제가 되지만 살짝 큰 거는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느낌이 나죠. 이거는.
되게 예쁜 핑크인데 털이 많이 나 있죠. 네, 꼼데가르송이네요. 제가 그 할리우드에서 아침을이라는 프로를 하러 LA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일주일 갔는데 일주일 내내 비가 오는 거예요. 옷도 두껍게 안 입고 갔는데 너무너무 추웠는데 마침 제가 이 슈즈를 신고 갔었어요, 그때.
얘네 언니 바닥 봐라. 까는 조셉.
어머, 여기 언니 없어. 발이 너무 시린데 이걸 신으니까 하나도 발이 안 시린 거야. 아, 이게 왜 털을 여기다 이렇게 붙였는지 알겠더라고요. 색이 굉장히 환상적으로 핑크가 엄청나게 예쁜 신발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보시면은 방울이 달렸잖아요. 니트로 막 이렇게 짜서 조직이 요런 슈즈예요. 근데 이게 되게 유니크하긴 해요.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색깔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오늘 브라운색 캐시미어를 입었어요. 그러면 여기 또 브라운색하고 또 칼라 매치가 되는 거죠. 손이 좀 안 가긴 하는데 이렇게 한동안 잘 신었던 신발이에요.
저거 한쪽 털이 나갔어요. 왼쪽 발.
그것도 패션이에요. 그것도 패션이에요. 이런 건 그냥 잡아서 뭐 뛰면 돼요. 이렇게. 네, 패션이 꼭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런 게 없으니까.
왜 깔별로 사시는 거예요?
아, 그거는 이제 어떤 색도 양보할 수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두 개씩 사는 거죠. 나 안젤리나요. 요건 이제 많이 출연해서 많이 아실 거예요. 한정판으로 나왔었어요. 골든구스. 요 뒤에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스와로브스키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 되게 고가에 구입했던 걸로 제가. 그래서 요것도 되게 핫한 아이템으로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셨던. 네, 그래서 골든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캐주얼에는 무조건 다 잘 어울리죠. 이 슈즈 같은 경우에는 옷을 그렇게 많이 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요런 신발도 또 보이시죠? 요렇게 좀 블링 블링하게 잘 신었던 신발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필립 플레인 되게 편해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아무래도 색깔도 좀 변하고 아무래도 하얀색이다 보니까 좀 손상이 좀 많이 가는 편인데 간편하게 나왔어요.
그럼 몇 년 됐어요?
이것도 한 7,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색상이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신을 때는 정말 깨끗하고 예쁜데 오래 신지는 못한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톰 브라운이에요. 잘 신었던 신발이에요. 이런 거 단정해 보이고. 네.
지금은 안 신으세요?
가끔 신어요. 가끔 옷에 맞을 때, 또 톰 브라운 옷 입을 때, 이럴 때는 좀 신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네, 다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안 신어주실 거예요?
신을게요. 신을게요. <laughs> 어떻게 대충 넘어가 보려고 그랬더니 안 되네요.
Nope.
그 톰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그 멋이 어디서 나오는지 <laughs> 아시죠? 소매끝, 그리고 또 신발도 있습니다. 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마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뒷모양에서 요게 이렇게 딱 올라오면 이제 그게 톰 브라운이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시면은 이렇게 컬러감이 되게 좋은 운동화가 있죠. 근데 요것도 정말 안 신었어요.
되게 많이 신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원래 빈티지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온 게 이게 한동안 유행인 적이 있었어요. 그때쯤 샀던 운동화 같아요. 근데 정확하게 언제 산 거는 기억이 안 나는 슈즈예요. <laughs> 이거 보시면 이제 <laughs> 보시면 되게 편하죠. 되게 편한 슈즈예요. 근데 여기 이제 에르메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laughs> 여기에 에르메스 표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름에 한동안 되게 깨끗하고 아무 모양 없는 그 슈즈라서 잘 신고 다녔어요.
신발을 쭉 보니까 선생님은 진짜 발 들어가는 발이 높지 않은 신발을 주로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슈즈가 이렇게 조금 발목이 올라오거나 그러면 다리가 짧아 보이는 느낌? 키가 작기 때문에 그거는 리스크를 안고 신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많이 파인 운동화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은 네, 짝짝이에요.
짝짝인데요?
요게 이렇게 유니크하죠. 이 신발 예쁘죠?
신으니까 예뻐요.
안 예쁜데 샀겠어요, 안젤리나가? 네, 예쁘니까 샀죠. 그래서 이제 요 슈즈하고 잘 어울리는 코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하고 한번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제 안젤리나가 보여드릴게요.
잠깐 보세요.
코트잖아요. 이렇게 찰떡으로 잘 어울리죠. 이렇게.
전형적인 그런 운동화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에 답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운동화 겸 그냥 패션에 맞게 신을 수 있는, 예, 그런 구두죠. 그 다음에 보시면 또 이제 이런 운동화도 있어요. 되게 가볍죠.
그게 운동화라고요?
네. 운동화처럼 신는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운동화야? 또 이렇게 되면 또 제가 또 안젤리나가 또 곤란하니까. 네. 운동화처럼 신는다. 네, 이렇게 귀엽게. 안젤리나가 조금 차가운 색깔 종류를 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약간 차가운 색깔 종류라서 이것도 많이 안 신었는데 이게 돌체앤가바나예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것도 미우미우 한동안 좀 많이 신었던 슈즈인데 이렇게 신으면 이게 양말을 벗어야지 안 되겠다, 배기 싫어서. 응?
거의 다 끝났대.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자주 신었던 신발인데, 또 안젤리나가 약간 똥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운동화를 빤답시고 제가 너무 예쁜 운동화 하나를 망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망친 운동화.
가죽이었어요.
네, 이 슈즈예요. 이거를 망쳤어요. 이게 굉장히 하얀색 그 슈즈였었는데 베이킹소다하고 락스하고 넣어가지고 빨면 되게 하얘진다고 한 걸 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담갔는데 이렇게 됐어요. 얼룩이 졌어요. 그리고 이게 또 굉장히 딱딱해졌어요. 이게 내가 너무 망가뜨려 놓고 아까워서 제가 못 버리고 있었던 슈즈예요. 아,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요즘 엄청 예민하시잖아요. 열 오르면 내가 왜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건강관리 특별히 잘 하셔야 됩니다. 안젤리나는 아시죠? 아주 좋은 콘텐츠로 <laughs> 또 찾아갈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또 여러분들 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나이키, 아디다스 막 이런 건 없어요.
네. 네, 없네요. 이제 저도 보니까 지금. 네, 이렇게. <laughs>
곰돌이가 아디다스.
아, 그거 아디다스야? 나 이제 알았네.
옆에 아디다스 써져 있어요.
십몇 년 만에 알았네. 그건 콜라보 한 건가 보다.